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최근 서민갑부에 나와서 화제가 된 강원도 춘천에서 빵집을 하는 유동부 치아바타의 유동부 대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유동부 치아바타는 2016년에 설립하여 불과 3년 만에 연매출 24억 원을 기록할 정도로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유동부 치아바타를 세운 유동부 대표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유동부 치아바타의 현관문 옆에 크게 붙여진 것이 있습니다. 부활이라는 글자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과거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욥과 같았던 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유 대표는 중학교 2학년에 학교를 그만두고 남봉꾼인 아버지가 무서워 집을 뛰쳐나와 전남 순천에서 서울행 기차를 탔습니다. 3년간 구로공단의 연탄 보일러를 만드는 철공소에서 일했습니다. 객지에 나와 아무것도 없었던 유 대표는 정말 쉬지 않고 뼈 빠진다는 표현도 모자랄 만큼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던 중 제빵 기술을 배우겠다고 춘천빵집 만나당에서 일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1년간 기술을 배워 경기도 광명에 제과점을 냈지만 빵집은 생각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빵집은 망하고 슈퍼마켓을 차렸다가 또 망했습니다. 이후 책 대여점, 우유 대리점, 제과점, 조각 케이크 제조업, 베이커리 카페를 차렸다가 모두 망했습니다. 2014년 아들 태정씨가 흉선암에 걸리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유동부 대표는 7번 사업이 망했고 아들은 암에 걸렸습니다. 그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유 대표는 그땐 방법만 있다면 영혼이라도 팔고 싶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당시 교회를 찾아갔을 때 목사님은 아무런 표정이 없는 유 대표에게 당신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유 대표가 당시에 기도하면서 붙잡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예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이 분명하게 믿으면서 다시 죽을 것 같았던, 다시 죽은 것 같았던 자신의 삶에서 힘을 얻었습니다. 그때 도움의 손길이 나타났습니다. 교회를 같이 다니며 섬기던 성도가 제빵 기술로 재기하라며 자기 카페 안에 작은 공간을 내줬습니다. 치아바타를 생각하게 된 건 그때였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받던 아들이 빵이 너무 먹고 싶다고 했습니다. 햄버거를 먹었던 아들은 먹자마자 온몸을 긁으면서 괴로워했습니다. 그때 유 대표는 아들 같은 환자도 먹을 수 있는 빵이 어디 없을까 생각했습니다.
수소문 끝에 설탕과 버터를 쓰지 않는 건강빵 치아바타를 알게 되었습니다. 유 대표는 러시아와 호주산 유기농 밀을 사용하고 과일의 과즙을 이용해 단맛을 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교회 식구들은 유 대표를 자기 일처럼 도와주었습니다. 2014년 6월 19일 첫 번째 빵을 아들에게 건넸는데 아들 채정 씨는 아무런 증상이 없었습니다. 이후 같은 교회의 아토피 당뇨 환자에게도 주면서 건강빵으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유 대표는 치아바타를 만들어 팔며 2년여가 지나자 입소문이 났습니다. 특히 아토피 자녀를 둔 엄마들 사이에 유동부 치아바타는 없어서 못 팔 지경이었습니다. 강원 민방과 SBS, KBS1 등 공중파 방송들이 이 빵집을 소개하며 주문은 폭주했습니다. 매장을 50평대로 옮기고 새벽 예배 때문에 오전 판매를 포기했는데도 하룻빵 800에서 1000개를 팔았습니다. 유 대표는 신제품을 만들려는 시도가 곧 위기라는 인식으로 처음에 이 빵을 왜 만들었는지, 누구를 위해 만들었는지 기억하고 그 뜻을 유지하는 게 목표라고 했습니다. 그는 장애인 자립을 돕기 위해 춘천 청각장애인 학교에서 제빵 기술도 전수하고 있습니다. 암에 걸렸던 유 대표의 아들은 암투병 가운데 경찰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고 지금은 아버지와 함께 빵을 굽고 있습니다. 유동부 치아바타 가게 안에는 찬양이 끊이질 않고 매장 안팎에는 부활이라고 적어놓은 현판을 말씀과 함께 달아놓았습니다. 유동부 대표는 유동부 치아바타가 교회가 기도해서 차린 사업체임을 명심하고 있습니다. 7번 사업이 망하고 아들이 암에 걸렸어도 포기하지 않고 우스갯소리로 하나님의 은혜로 빵 터졌다고 말한 유동부 대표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제가 하는 사업이 잘 되면 제 신앙을 자랑하고 제가 하는 사업이 망하면 제가 믿는 하나님을 선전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없어졌어요. 제 인생이 대박이 나더라도 아님 인생이 다시 쫄딱 망하더라도 더 이상 내 인생의 문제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을 가리지 않습니다. 더 이상 내일 일을 오늘까지 끌어들여서 염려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유동부 대표의 삶을 바꿔놓은 것은 복음이었습니다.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 그의 인생에 회복이 있었고 소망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해주었습니다. 당신 삶에도 복음을 통한 소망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